극한을 구하는 건데요. R이 마이너스 1보다 크대요. 근데 R의 n승이 포함되어 있는 극한을 구할 때는, 수렴값을 구할 때는 나누잖아요. 마이너스 1과 1을 기준으로 해서요. 근데 여기서는 마이너스 1보다 무조건 크다고 했기 때문에 나눠보면은 마이너스 1, 1을 기준으로 나누려고 했는데 이 왼쪽은 따지지 않아요. 마일보다 큰 쪽만 따지는 거예요. 그래서 그래, 마이너스 1보다 큰 쪽만 따질 거다라고 생각하고 먼저 마일과 1 사이일 때가 있겠죠. 마이너스 1과 1 사이일 때, 그리고 딱 1일 때가 있을 겁니다. 딱 1일 때, 그리고 1보다 클 때도 있겠죠. 그래서 R이 1보다 클 때 이렇게 세 개 나눠서 문제 풀 건데, 절대값 1이 절대값이 1보다 작다라는 얘기는 바로 이 말이 되겠습니다. 이걸 다시 표현하면 유식한 표현으로 거리가 1보다 작다 이런 얘기잖아요. 자, 그럴 때는 얼마냐? 그걸 A라고 한대요. 그럼 이럴 때는 R의 n승이 얼마야? 마일과 1 사이일 때는 곱하면 곱할수록 죽어가니까 얘 0이거든? 그러니까 여기가 0이고 얘가 0이에요. 그러면 1 더하기 0 분의 1 빼기 0, 한마디로 1분의 1이니까 A는 1이구나 라는 걸 알 수 있고요. R이 1이면 B래요. 그럼 여기 R이 1일 때이죠. 이럴 때는 1을 집어넣어 보는 거예요. R 대신에 1을 집어넣어 본다. 그럼 R 대신에 1을 n승하고 1을 n승한 것은 1이니까 1 더하기 1분의 1 빼기 1, 2분의 0. 그래서 0이 되는 거죠. 그럴 때는 0인데 그 값을 b라고 한다고 했으니까 b는 0이다. 1보다 클 때를 C라고 한대요. 극한값을요. 1보다 크면요. 뭐 예를 들어 2 같은 건데요. 2를 n승해 보세요. 엄청 커지겠죠. 이 n이 무한대다 보니까요. 그래서 R의 n승으로 위아래를 나누어 줍니다. 나눴더니만 n이 무한대로 갈 때 R의 n승분의 1 더하기 1 R의 n승분의 1 마이너스 1 돼요. 근데 R의 n승이 지금 무한대로 간다는 말은 R의 n승분의 1은 밑에만 무한히 커지니까 0으로 간다는 거잖아요. 따라서 얘가 0이고 얘가 0입니다. 0 더하기 1은 1, 0 빼기 1은 마이너스 1. 따라서 1분의 마이너스 1이라서 C는요 마이너스 1이 나옵니다. ABC 다 알아냈거든. A는 1, B는 0, C는 마이너스 1. 그걸 여기다 집어넣어야 되죠. 집어넣어서 이 두 근의 제곱의 합을 물어봤으니까 그 다음부터는 근과 계수와의 관계를 사용하면 되겠습니다. A 대신에 1 넣고 0 넣고 마일 넣어요. 그럼 식은 다시 탄생되는데 x제곱 더하기 x-1은 0이다. 얘네들 두 근을 알파 베타라고 하면은 합은 마이너스 1이요. 곱도 마이너스 1인데 우리가 원하는 건 뭐다? 제곱의 합을 물어봤기 때문에 얘를 제곱하고 얘의 두 배를 빼는 거잖아. 더한 거를 제곱하고 마이너스 2 알파 베타. 그러면 1에서 2를 더하는 거니까 정답은 3이 되겠습니다.